Time is It's a secure area. There's so much time. This bomb. It's much more difficult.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omb Better. It, it just needs to be hit. varied by building because let's be honest, some some build, some attack Why spawns are just dude? garbage for time. I don't know. It's just me and my sense of game logic. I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10 seconds to insertion. Contact, going up. down to 5 seconds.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Are you freaking serious? Bobbine <sighs> We going to have that reinforced. Camera feed running. What? They're repelling no. already. Where's he at? Okay, cycle through my cameras. They're on uh South Windows. Okay. around. Yeah. Shield. Where at? Right here. Uh by higher. Yeah. By, by me. Alright, I've been compromised. I'm out of here. Dude, this guy is hacking. There's no freaking way that I'm not landing these shots on his head. He's coming up the stairs. Blue stairs, blue stair. He's lit- Oh, I'm pinging him, I'm pinging him. Get up. Alright, let let Thatcher right there. Thatcher right where you killed him. Uh, he's prone behind the pot. Good job, Woo! Mission successful. t h t w 이 예매한테 스폰키시잖면핑 때문에 말릴 것 같은데. 어, 방금 애쉬 들어온 것 같은데. 조심 조심. 어, 아안 되네 역시. 팀차가 이걸. 드론이 못 봤다. 아 봤네. 오, 바로 드론부터 깨는데 제 드론부터. 보안 옥상에 크레모가 깔려있어요 2층에 네, 네. 들어온 것 같아 세바 다운 7이거 앵글 쬐시면 님이 죽어요 핀 차이 때문에 아 똑같이 그대로 쪼네 여기 이층에 하나 <laughs> 내가 알려줄게 이층에 올라오면 아따졌다올라다올라 대처 개피 대처 개피 피한5 남았어요. 바로 계단! 바로 계단! 그냥 살아있어요. 그냥 살아있어요. 살아. 오케이. 2층 가세요. 예, 차라리. 예. 2층 가서 천장 열어가지고 밴디 플레이 막아주세요. 근데 할까요, 과연? 밴디 플레이? 할 수도 있어요. 어우. 아잇다. 세임이네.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막. 구간 하나 오네요 오케이 하나 음, 왔어요 지금 여자 캐릭터 같은데 빠르거 보니까 하나 오케이 둘 구간 스폰킹 준비하는거 같아 네, 지금 구간 예, 카베라 카베라 스폰, 둘, 카베라, 카베라, 스폰 다리 하나에 있고 창문 스폰킬 구간 구간 둘 하나 컷 <laughs> 다리에 있는 거좀맞췄어요한두세방 빠졌어요 이스로죠 네, 여기 열려놨네 열어놨네요 네 거기 열어놨어요 나온다 잡았어요 발길 <끝> <빨리> 임 <게임> 하나 컷. <끝> 쟤네 캔 찰렀어요 밴딧 플레이 하려고 하네 다시 요라이실게요 서버실 예거 확인되는 로봇 있어요? 저, 잡았어요 밴딧 저 일부러 저렇게 놓은 거예요? 머리 되게 좋으신데? 밴딧 플레이 바로 머리 땄어요 위로 위에서 뚫야 돼요 뚫어주세요, 뚫어주세요, 설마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다, 다 저 여기서 튀어나오는 좀어호해 주세요. 얘가 여기 엎드려 있어요. 버 네. 다 술탄 탄 what the fuck. 가나좀때 줄래? 예, 네, 응. 쪽 컴퓨터 은데 하나. 컴퓨터 많은데 하나. 어? 컴퓨터 많은데 에코 컴퓨터 네. 아! 바로 타였다 네. 떼쳐 날라오고 어? 힙 하나 날라오면 말해주세요 다시 깔아드릴게요 여기 경면만 하시는 거죠? 예예 넘읍니다 예. 해치, 해치 좀 막아주세요 그 미라 바로 설치하지 마시고 드론 엘타 끝나면 은예 해치 다

됐겠어요 네, 가운데. 가운데, 불비. 오케이, 불비, 오케이, 불비. 오케이, 오케이. 배쳐다운. 나이스. 난밥좀 먹자. 컨트래. <laughs> 아우, 웃겨. 컨트, <laughs> 여자 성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럴걸요? 네 트위치, 트위치 있다. 이거 찾고 있는데 지금 못 봤는데 아직. 소리 들렸어요. 오케이. Okay. Okay. 누군지 모르지만 다운, 멀리서. 트위치 아니에요? 잡았습니다. 보트에 아, 뭐, 있으면 말해주세요. 보트에 네, 있으면 말해주세요. 트위치 둘, 여기있다. 깼어, 깼어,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바나 다운. 블비 여기 있었어. 블비 잡혔네. 아래쪽 사운드 1층. 1층 사운드. 어, 드론 사운드였어. 좋아하다, 겉. 가... 샥 드론이요? 아니요, 그냥 드론이요. 오케이. Okay. 저거 땀마이트였어요. 하나가 세이진가 볼래? 나이스. 어, 야거 좋은데요? 야거 내꺼 이제? 원, 프로팀은 뭐야? 프로팀이래요? 네 하하 <laughs> 삼 아리에서넘어오는 거나 봐야겠네요, 저. 또 스폰픽. 예, <laughs> 네, 또 스폰픽 시도하네요 <laughs> <필요하네. 웃음> 근데 사, 그 3층으로 올라간 거 같아요. 3층 <laughs> 열서 3층 문 살짝 뚫어 놓고 보겠다, 레퍼사는 거. 마지막으로 본게 카베 2층 예고, 예고 소리 구간에 예거청소리 났어 다운, 벤디 나이스 이쪽 문 조심 오케이, 2층 하나 2층 하나 나 하나, 하다비술다내렸 올라간다 서버실 하나 서버실 이거 다운 나이스 탑에도 있었어요 2층에서 엽니다 3에, 어, 나, 나 이거 신문이었, 아니나탑에 2층. 1번이 거기 문 열어놨거든요? 잠시만요, 들어가면 넣고, 어딘지 보고, 엑벨 풀고 내려가야겠다. 바로 그 창문 뒤에, 바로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밑에. 오케이. Okay. 층단2층인거예요 <목소리> 오, 좋아 도망갔어요 서버지. 모니터 뒤에 하나. 중통에 하나. 에, 에코 다운, 에코 중통에 다운. 중통에 룩. 중통에 데미지 좀 입었어요. 아룩 <laughs> 다운. 확인. <laughs> 카베 컷. <laughs> 아개 <오케이, 웃음> 에임, 에임 진짜. <laughs> 나왜 이렇게 총을 못 쏘지? 나, 나 본사 없지? 저건 <laughs> 뭐야? 쟤 뭐야? 저본 사람 없죠? 어, 다행이다. 봐봐, 아, 뭐, 개웃겼어. 자기도 아시아 사람이면서 왜 퍽큐 아시안이라 그러냐?